우리 지역 면장은 우리가 뽑는다. 오늘 울산에서 처음으로 삼남면에서 읍면장 주민 추천제가 시행됐습니다. 주민들이 직접 면장을 뽑는 그 현장을 구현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차기 삼남면장이 될 공무원을 주민들이 직접 뽑는 자리. 주민투표인단 이백이십 명과 일반 주민 등 삼백여 명이 자리를 꽉 채운 가운데 차기 삼남면장에 도전장을 내민 세 명의 공무원들이 각자의 공약을 발표합니다. 모두 공무원 경력 이십 년을 훌쩍 넘긴 오 급 승진 대상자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삼남면장으로 저를 선택해 주신다면 제가 이곳 여러분들 곁으로 올해 안에 이사를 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쯤에서 박수 한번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오늘 뭐 슈퍼맨 복장을 입고 가라고 그랬는데 차마 부끄러워서 그거는 안 했고요. 하여튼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디 찾아주신다면 제가 걸어가지 않고 슈퍼맨처럼 날아서 가겠습니다.
삼남면에 오래 살다 보니까 지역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습니다. 구석구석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공무원 생활을 지금 한 이십육 년 했습니다. 지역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수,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구 이만 명의 읍승격을 앞둔 삼남면은 역세권 등 개발 가능성이 많은 서울산의 중심지. 주민들은 지역 현안과 관련해 날카로운 질문을 던지며 송곳 검증을 한 뒤 투표에 들어갔습니다. 뜨거운 관심과 긴장감이 넘친 이 현장은 페이스북으로 생중계되기도 했습니다. 울산에서는 처음 시도된 주민추천제에 주민들의 반응은 대체로 긍정적입니다.
대단히 그 획기적인 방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좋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앞으로 이 활성화돼 가지고 계속 그 주민이 직접 뽑는 면장, 그리고 그 주민이 제일 그 좋아하는 면장이 탄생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르리라고 기대를 많이 하고 있겠죠. 주민들이, 면민들이. 뭐 분명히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민투표단에게서 가장 많은 지지를 받은 후보는 울주군 인사위원회를 거쳐 삼남면장에 최종 임명됩니다.
울산에서 최초로 실시하는 주민추천제는 지역 발전을 위해 일할 공직자를 주민이 참여해 결정하는 직접 민주주의 방식입니다. 주민들이 뽑은 공직자가 지역 현안을 함께 고민하고 해결을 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울산에서는 처음 시도된 공무원 주민추천제가 공직사회에 새로운 변화를 몰고 올지 주목됩니다. JCN 뉴스 구현입니다.